여기 저희 아파트 입구고요. 여기서부터 산까지 걸어갈 거예요. 지금 어느 산을 갈지 딱 정하진 않았는데 저기 화전 쪽에 있는 산을 갈 건데 여기서 도보로 갈 거고요. 아직 안 가본 산이라서 제가 지리도 잘 모르지만 일단은 화전까지 걸어갈 거예요. 중간중간에 다시 봬요. 제가 이쪽에 알고 있는 산은 은행산이거든요. 이름만 들어보고 가보진 못했는데 혹시 이 산일까요? 찾아가 볼게요. 아까 그 지점에서 조금 더 걸어왔어요. 제가 길 안내를 받아서 조금 더 왔고,
네. 네.
이쪽으로 올라가야 되나 봐요. 만약에 올라가다가 무서우면 도로 내려올게요. 저 겁 많은 거 아시죠?
네, 그래요.
<laughs> 예.
네. 그래요. 내 마음이 지금 그런데 이런 데는 사고 같은 건 없어.
예. 예.
여기는 동네 조그만 이런 아침 저녁으로 동네 사람들이 운동하고 크게 그런 산이라 그런 소리는 못 들어봤어요.
예. 예, 예. 아, 예.
응.
그래도 낯설은 산이라서.
응. 산을 좋아하시나 보다.
네.
세상에. 요리에서 쭉 올라가 보세요, 한번.
아, 네. 아이, 길 좋은데요? 아, 이쪽으로?
쭉 올라가 보세요. 산으로, 예, 올라가 보세요.
아, 네네네. 감사합니다.
쭉 올라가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아, 입구가 이렇게 돼 있고요. 아주머니가 혼자 가냐고 그러셔갖고 <laughs> 제가 속사정을 다 말씀드리진 못하고 일단 이 지점은 입구니까 유리 같은 게 많이 보이니까 통과를 하고요.
그냥 동네 텃밭 같은 그런 데네요. 제가 맨발할 수 있는 장소를 좀 찾아볼게요. 아, 동네 뒷산인데요. 아직까지는요. 일단 벌레가 너무 많고요. <laughs> 너무 들러붙는다. 자꾸 시야를 가리네요, 벌레가. 그리고 여기는 울창하고 이게 벌통도 많은데요. 아, 여기는 못 가겠네요. 여기가 지금 산 입구가 아닌데 아주머니도 잘 모르셨나 본데 다시 빠꾸. 맨발은커녕 벌레 때문에 눈을 뜰 수가 없어요. 지금 보이실라나? 날파리 같은 거 있죠? 너무 들러붙어서 여기 뭐 재배하는 게 많아서 뭐 벌통이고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아, 물이 안 좋아서 그런가 막 눈 속으로 들어가요. 눈도 크지도 않은데 지금 눈 속으로 벌레도 들어갔고요. 여기서는 못할 것 같아요. 아, 제가 조금 맨발할 수 있는 장소가 있나 해서 왔는데 여기는 아닌가봐요. 와, 막 안경 속으로도 들어가네. 사실 제가 맨발하고 싶어도 저희 집에서 맨발할 수 있는 그런 자연산이 다 1시간 이상씩 걸리거든요. 그래서 주변의 산들 가려고 해도 다 1시간은 도로를 따라 신을 신고 가서 거기서부터 맨발을 하는데 주변에 있는 산들을 많이 다녀서 좀 새로운 산이 있나 하고 왔는데 여기는 아닌 것 같아요. 아니면 다른 길이 있나? 일단 이쪽에서는 철수를 할게요. 공사도 하고 길도 험하고 아주 안 좋습니다. <laughs> 안녕. 여기는 아닌 것 같아요.
들어가는 입구도 없고요. 길도 너무 험하고 그리고 무서워요. 제가 좀 용기 내서 조금 안쪽까지 가봤는데 너무 무섭고, 이 날파리들은 왜 이렇게 따라다니나요? 다시 이 길 따라서 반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제가 이 지점에서 아주머니를 만났는데 다시 가볼게요. 이쪽으로도 올라가는 길이 없는 것 같은데 조금 더 가보고요. 일단 여기라도 맨발을 좀 하겠습니다. 여기는 길이 깨끗하니까 맨발로 찾아볼게요. 여기가 입구인데 다 막혀버린 것 같은데요. 못 다니는 산인가 봐요. 조금 더 가고요. 아, 저기 향도 생태 통로가 있네. 이쪽으로 올라가면 산하고 연결되는 것 같은데요. 네, 올라가는 길을 모르겠는데 찾아볼게요. 이쪽은 아니네요. 이쪽은 올라오지 말라고. 그러면 이 전체가 군부대인 거예요?
예, 여기 군대가 저로.
그러니까 아무리 뺑뺑 돌아도 입구가 없어요. <laughs>
예, 거긴 출입 안 해요.
아, 아유, 벌레만 많고. 저쪽, 저 삥 둘러서 갔는데 얼마나 무서운지.
여기는 여기 올라가는 데가 없어요. 다 막아놨어요.
예, 예. 그리고 이제 출입구로 보이는데도 다 풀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찾다 찾다가 제가 길을 건너왔거든요, 지금.
나도 처음에 와가지고 궁금해서 여기로 올라가야 텐데 올라가는 길이 어때?
산 좋아하시는구나.
<laughs> 그러면요, 많이 다녔죠. 할 수가 없어. 하도 궁금해. 어디로 가려고 그렇게 날마다 뒤져봐도 <laughs>
아, <laughs> 맞아요. 없더라고요.
처음에 올라가가지고
예. 아, 그럼 저기 보이는 거야?
나도
봉화산이?
봉화산 저기 저거.
아,
끝에 여기 큰
예. 제가 결국은 봉산으로 왔네요. 그래서 아는 산이, 다녀본 산이 가장 안전하고 편하고 쉽고 그런 것 같아요. 봉산은 제가 증산역 쪽에서 올라와서 많이 다니던 곳이고요. 그쪽에서 서오릉 쪽으로 내려가기도 하고 서오릉 쪽에서 또 향동 쪽으로 내려와 봤는데 제가 이제 향동 쪽으로 올라와 보기는 처음이고요. 결국은 제가 아는 산을 와버렸네요. 모르는 산을 찾으려다가 <laughs> 결국은 아는 산에 왔어요. 제가 엄청난 길치거든요. 그래서 같은 장소를 뺑글뺑글 돌기도 하고 길 한번 찾으려면 되게 애써요. 근데 봉산을 피해서 왔는데 봉산이 되어버렸다는 그런 슬픈 현실. 하지만 안전한 산을 찾아서 다행이라는 기쁨. 이 봉산에서 좀 거닐다 가겠습니다. 제가 입구를 못 찾아서 여기 주민 세 분한테 여쭤봤는데 모르시더라고요. 지금 이 코앞에 이렇게 좋은 산이 있는데 모르세요. <laughs> 그러니까 저 같은 사람은 이게 멀리서도 찾아다니고요. 일부러. 바로 지척에 두고 계시지만 산을 싫어하시면 우리 아파트 뒤쪽에 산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시고요. 아, 예쁘다. 꽃이. 저희 집에서 봉산까지 거리가 꽤 되거든요. 그리고 많이 다녀봤고, 그래서 반대편으로 와서 봉산 옆쪽에 있는 산들을 좀 찾아보려다가 군부대 지역으로 들어가고, 그래서 결국은 다시 봉산으로 왔다는 <laughs> 오늘의 에피소드입니다. 저는 이쪽으로 쭉 가요. 시큼한 풀잎향을 맡으면서 쭉 가다 보면 저희 동네가 나올 거예요.
모솔길이 꽤 길군요. 오늘은 이 운동화가 벌레 쫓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벌레가 너무 많아서 제가 이쪽은 처음 오는 길이라서요. 아주 익숙한 이름의 봉산이지만 아주 낯설은 느낌이에요. 입추가 지나서 가을 향이 나는데요. 제가 언젠가 쉬었다 간 자리 같은 느낌? 이 운동화도 이렇게 되었네요. 아, 저는 진짜 너무 걸어 다니나 봐요. <laughs> 발바닥은 안 닳는데 신발이 너무 금방 닳아요. 또 이렇게 가운데 쪽으로 예쁘게 단 뒤축도 보여드리고요. 이런 신이 편해요. 금방 벗을 수 있고 신을 수 있고. 제가 코로나 4단계 시작하면서 평일 맨발 프로젝트를 했잖아요. 제가 굳이 평일 맨발 프로젝트를 한 거는 저도 산에 가기 쉽지 않다는 거, 이렇게 흙을 밟기 쉽지가 않기 때문에 큰 맘 먹고 뭐 일주일에 2번이나 3번 정도 좀 맨발을 하자, 그런 의미에서 한 거고요. 제가 3탄까지 찍었어요. 근데 이제 처음에는 뭐 탈출하자, 그 다음에 극복하자, 그 다음에 융화하자. 그렇게 해서 3주 했거든요. 근데 이번 4주차는요, with로 할래요. With 코로나. 어차피 빨리 벗어나지 못하니까 함께 가는 거죠. 함께 가는데 계속 막연하게 기다리지 말고요. 코로나와 함께 가자. 그래서 요번은 with 코로나 4단계예요. <laughs> 저는 코로나 4단계를 옆에 두고 생활해 보겠습니다. 이제 카메라 집어넣고요. 맨발로 쭉 걸어갈게요. 쭉 걸어가서 다시 뵐게요. 이런 황토길을 제일 선호합니다. 미끄러지지 않게 내리막에서는 항상 조심조심. 안녕. 안녕.